올해 수능 쉬웠다면서 쉬엄쉬엄 해라.
이번 수능은 쉬웠다고 하지만 제 꿈에는 난이도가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집에서 나옵니다.
수능이 쉬웠던 다음해에는 수험생들이 공부를 많이 안 한다. 이 첫 번째 팩트와 두 번째 팩트는 수능이 백 점이 원점수, 수학 B형에서 일 등급 컷이 백 점이 떴던 해 그 다음에는 그 전년도에는 일 등급 컷이 백 점이었는데 그 다음 연도에 일 등급 컷이 팔십 점대 초반이야. 이렇게 됐을 때도 있어. 알겠니? 완전 널뛰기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 이게 지금 역사적 사실인 거야, 그냥. 알겠니? 내가 니네들한테 무슨 위기의식 조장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야. 알겠습니까? 따라서 나는 이 일 등급 컷이 그만큼 내려간 건 두 가지가 짬뽕 됐다고 생각해. 시험이 문제가 어려워졌다 and 애들이 공부를 작년 수능에 맞춰서 했다. 내 말 이해됐니? 쉽게 공부했다. 그러니까 조금만 어려워지면 애들이 뒤통수 셀이 까여가지고 그냥 다 널브러지는 거지. 알겠습니까? 진심으로 너희들한테 얘기한다. 니네는 그러면 안 돼. 알겠습니까? 어쨌든 그냥 한번 해야 되는 거 맞지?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 일 년 동안 고생해야 되는 거 맞지? 알겠습니까? 고생할 거면 제대로 해.
그냥 게임 한 판 하러 갈래? 야, 공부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돼.
야, 떡볶이 먹으러 가자. 우리끼리 간다.
친구들과 같이 놀고 싶지만 지금도 공부하고 있을 전국의 경쟁자들을 생각하며 독서실을 향해 갑니다. 하, 채점을 할 때면 늘 답답하지만 틀린 문제가 나를 강하게 해줄 것입니다.
자, 고쟁이 분량은 여러분들 일주일에 풀어야 되는 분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분량의 고쟁이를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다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고쟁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문제들이 개선이 돼서 수능 기출문제와 유사문항으로 제작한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도의 여러 가지 문제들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수능 대비용 교재로서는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이 끝났습니다. 교육당국이 발표한 이번 수능 난이도는 역대 최고로 평가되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항상 공부합시다.